이번 시간에는요, 선분의 길이의 합의 최소값이야. 자, 여기는 지금 결론만 나와 있는 것이고 선생님 예를 들어 볼게요. 예를 들어봐서 설명해 볼게. 자, 만약에 여기 점이 하나 있어요. 여기 선생님 만약에 1,5라고 할게요. A점이. 자, 그리고 여기 어딘가에 B점이 있는데 이거는 한 4,2 정도라고 할게. 자, 그러면 선생님이 자, 문제에서 X축 위에 점이 하나 있대. 그래서 X축 위에 점을 반드시 하나 요렇게 터치하고 요렇게 하는 AP 길이 있죠. AP 길이랑 그 다음에 BP 길이의 최소값을 구해봐 라고 물어봤대요. 자, 다시 X축에 있는 이 점은 어디든 상관없어. 그냥 X축의 어떤 점이야. 그냥 어떻게 하면 되냐고? A점에서 X축에 한번 터치하고 B까지 가는 거지. 그쵸? 여기 한번 거쳐서 가는 거야. 어디를 거쳐서 가든 여기 점은 정해져 있지 않아. 그랬을 때 AP하고 BP하고 이렇게 반사되는 건데, 하여튼 거쳐서 가는 건데 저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라는 문제가 나온단 말이야. 자, 이럴 때 우리는 눈대중으로는 대충 어디가 짧은지는 알겠는데 실제로 어느 정도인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되잖아. 그쵸? 그러면 이렇게 하는 방법이야. 자, A점이든 B점이든 X축 대칭시켜봐. 알겠어요? 쌤은 B를 대칭 이동시켰어. 그러면 여기가 4,2가 아니라 Y좌표가 대칭 이동시키면 이렇게 길이가 똑같이 밑으로 수직으로 이렇게 밑으로 딱 복사하는 거야. 알겠어요? 저렇게 복사를 하면 Y값이 마이너스 2가 되겠지, 이제. X축 밑으로 떨어졌으니까 이만큼. 자, 그러면 쌤이 여기서 하나 이렇게 해볼게. 이렇게 연결해 보면 여러분들 잘 봐봐. 이 위에 삼각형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아래 삼각형하고 합동이야. 똑같이 생겼다고. 그쵸? 왜냐면 길이 여기도 같죠? 이 길이도 같지? 이것도 직각이지. 그러니까 똑같이 생겼단 말이야. 그쵸? 자, 똑같이 생겼다는 얘기는 결국엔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도 같은 거지. 이해가? 그러면 여러분들 문제에서는 이렇게 묻거든요. 이렇게 묻지만 여러분들은 해석을 할 때는 이렇게 해석해야 돼. AP하고 B-P하고 가장 짧은 걸로 문제를 풀면 돼. 왜 그럴까? 이 길이는 어차피 똑같다며.
맞아? P가 어디 있든지 간에 여러분들 똑같아요. 이 길이나 이 길이나. 그러면 나는 이렇게 이 길이를 원하는 거지만 이렇게 봐도 상관없다라는 얘기야. 알겠어요? 합동이기 때문에. 아, 그래? 그러면 머릿속으로 이렇게 하지. P는 움직인다며. P가 움직인다면, P가 만약에 여기 있다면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건데 이 길이는 당연히 이 길이보다 길지, 그쵸? 이해 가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해도 상관없죠. 요 길이랑 요 길이랑 요렇게 해보면 이 길이랑 같은데 여러분들 봐라. 요 길이보다 이 길이가 당연히 짧은 거죠. 그건 알잖아. 그쵸? 그러면 선생님 지금 P를 내 마음대로 막 놓았는데 그럼 어떨 때? 요 점하고요. 요 B- 있잖아요. 요거를 일직선으로 요렇게 했을 때 요 점 있을 때 요 점이 P가 되면 가장 짧겠지. 이해가? 요 길이보다 이 길이보다 직선이 되는 게 가장 짧겠지. P가 딱 여기 있으면 된다는 얘기예요. P가. 그러면 선생님 B-P가 뭐라고요? 요렇게 있으면 실제로는 문제에서 이렇게 물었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지만 이 거리나 이 길이랑 같으니까, 그쵸? 아, 결국엔 직선거리. 직선거리가 가장 짧다라는 걸 알 수 있다는 얘기지. 이해가 나? 아하. 그러면 문제에서는 이 길이의 최소값은 결론은 여기랑 뭐야? 대칭 이동한 점이랑 A랑 대칭 이동한 점하고의 거리를 구하는 거였어. 알겠지? 자, 우리가 어떤 두 점하고 X축 위에 돌아다닌단 말이야. 움직이는 점하고 이렇게 연결했을 때 이 연결한 두 길이의 합의 최소값을 구할 때는 어떻게 한다고요? A나 B나 X축 대칭을 하고 A와 X축 대칭한 점하고 직선거리를 찾으면 끝이라고. 이게 끝이야. 알겠어요? 자, 그래서 세 점이 이렇게 일직선 위에 놓일 때가 최소라는 거야. 그 다음에 그래서 문제를 풀 때는 대칭점을 먼저 찾아야 한다라는 거죠. 이해갔지? 좋아요. 그러면 문제 보시면 자, 이건 뭐 그림은 똑같은 거고요. 문제에서 이렇게 나왔어. 마이너스 1,1 하고 4,4. 자, 이렇게 있는데 마이너스 1,1하고 그 다음에 뭐예요? 4,4가 있어요.
자, 이렇게 있으면 이 점하고 이 점하고 X축 위의 점 하면 X축 위의 점에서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이 길이의 최소값을 물었죠. 그러면 그냥 어떻게 한다? 한 점을 대칭시키는 거야. X축 위의 점이라고 했기 때문에 X축 대칭시키는 거야. 그러면 A-는 X값은 그대로인데 Y값이 선생님 그림 잘못 그렸다. 그쵸? 아 맞네. 여기가 플러스 1이고 여기 마이너스 1이다. 그쵸? 그러면 이거 대칭 이동한 점하고 한 점하고 직선 거리가 최소값이 된다라는 얘기죠. 그럼 여러분들 두 점 사이 거리 어떻게 한다 그랬죠? 4에서 마이너스 1 빼면 5의 제곱, 4에서 마이너스 1 빼면 5의 제곱 해서 문제 푸는 거죠. 되겠죠? 다음 문제 봅시다. 자, 이번에는 무엇이 달라졌지? Y축 위의 점이라 그랬죠. Y축 위의 점이면 여러분들은 이렇게 하고, 자, 5,2라고 그 다음 뭐예요? 1,9가 있어요. 자, 이렇게 있는데 Y축 위의 점이면 감 잡았겠지. Y축 대칭 이동시키는 거야. 한 점을 이렇게 해서 B-라고 하고 요 놈을 Y축 대칭 이동시키면 X값이 반대로 되겠지. 그쵸? 요 길이가 1이니까. 맞아? 그러면 이 점이랑 이 점이랑 이렇게 하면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 되겠지. 아하, X축 위의 점이라 그러면 X축 대칭시키면 되고 Y축 위의 점이라 그러면 Y축 대칭 이동시키면 된다. 이것밖에 없는 거예요. 이해가죠? 자, 하나 약간 특수한 문제라서 선생님이 한번 가져와 봤는데 여러분들 이것도 똑같은 거야. 여러분들 앞으로 이 세 점 있잖아요. 그러면 이걸 읽을 줄 알아야 돼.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 여기를 자세히 보면 이렇게 돼 있는 거야. X 빼기 0의 제곱이고 y 빼기 0의 제곱이라고 해도 되겠지. 어차피 0은 0이니까. 그러면 이거는 무슨 뜻이냐면 A와 O 사이의 길이란 뜻이야. 아, 이게 AO의 길이라는 거고 얘도 뭐예요? X 빼기 마이너스 3, y 빼기 4라는 뜻이기 때문에 이것은 AB의 길이인 거죠. 아하, 그러면 결국에는 AO와 AB 사이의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라는 게 문제지. 이거를 식으로 막 풀어서 계산하는 게 아니야. 알겠어? 자, 그럼 봐봐. 쌤이 문제에서 주어진 대로 이렇게 해놓고 0,0이 있잖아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3,4가 여기 어디쯤에 있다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 A는 어디 있는지는 몰라. A는 어디에 있는지 모르지만 여러분들은 이렇게 생각해야지. A가 만약에 여기 있다면 그러면 AB하고 AO인데 이거보다는 여기 직선 위에 A가 있으면 제일 길이가 짧겠지. 이 길이가 가장 짧겠지. A가 이 직선이 아니고 조금이라도 바깥에, 직선 바깥쪽에 있다라면 이렇게 휘어지잖아. 휘어지면 더 길어지잖아. 그치? 아, 그러면 A가 여기 직선 위에만 아무데만 있으면 이 길이의 합은 결국엔 요 길이라고 하면 되겠죠. 이해갔지? 아하, 결국엔 요거의 최소값은 OB의 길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이해갔죠? 전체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세요.